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이통삼사에서는 알뜰폰에 없는 혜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복지 할인 혜택입니다. 특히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연금 수급자 어르신들께 최대 만 이천백 원의 복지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기본 요금이 다소 비싸더라도 전체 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선택약정 할인, 가족 결합 할인, 복지 할인까지 잘 받고 계신다면 굳이 알뜰폰을 쓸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며 많은 어르신들의 이통삼사 휴대폰 가입을 권유합니다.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어르신들께서는 휴대폰이 거의 망가질 때까지 오래도록 사용하는 편입니다. 한번 구매하면 사 년, 오 년 이상 넉넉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망가질 때가 되면 휴대폰을 바꾸러 오시겠죠. 이때 어르신들의 휴대폰을 조회해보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선택약정 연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약정이 종료된 이 년차 이후 약정 연장을 안 하고 몇 년 동안 이십오 퍼센트의 요금 할인이 없이 그대로 방치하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약정이 종료될 때쯤 연장하라는 문자나 연락은 뭔가 이상한 보이스피싱 정도로 취급을 하고 무시하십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기괴한 부가 서비스들도 꽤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조회하다 보면 몇백 원, 몇천 원짜리 부가 서비스들이 여러 개 가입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결제 안심 서비스, 보이스피싱 방지 서비스 등 대체 어디서 가입한 내용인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다양한 부가 서비스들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몇 년씩 방치하면서 통신 사각지대에 계신 어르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한 많은 어르신들은 자녀분들을 불편해하십니다. 물론 잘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대부분은 폰이 잘 안 돼서 자녀분께 얘기를 하면 자녀분들이 알아서 이런 거 저런 거 해다 드리겠다고 얘기를 하고 정작 나는 핸드폰 급해 죽겠는데 세워라 내워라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분께 다시 얘기하면 짜증스러운 말투로 답하고 기다리다가 결국 동네 휴대폰 가게를 찾아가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응대해주고 좋은 휴대폰 싸게 준다고 얘기를 하고 결합 할인, 복지 할인 잘 챙겨준다고 하고 집에 있는 인터넷 티비까지 싸게 쓰게 해주겠다고 하고 서비스로 멋들어진 워치도 채워주고 맘에 쏙 드는 예쁜 지갑 케이스에 보호 필름 붙여주고 앞으로 필요할 때마다 오면 케이스랑 필름은 계속 서비스 해드리겠다는 말에 싹 바꾸고 오시면 다음 달부터 요금은 몇십만 원에 육박하며 파이브지 초고가 요금에 기가 인터넷을 가입해두고 요금은 무섭게 나오는데 찾아가서 얘기를 하면 또 이런저런 얘기를 듣다 보면 맞는 것 같고 이렇게 부담스러운 요금 나오고 잘못 샀다는 거 자녀분들에게 또 얘기를 하면 괜히 또 혼날 것 같으니까 말 못하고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부모님 핸드폰 요금을 기민하게 케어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입니다. 분가해서 다른 가정을 이루고 살면서 부모님 휴대폰까지 남은 약정 요금 등 전부 알아보긴 힘이 듭니다. 본인이 직접 부모님의 요금을 내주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잘 못 챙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에게 찾아오는 어르신들 통신 상황만 과연 이런 걸까요? 저희가 오프라인 영업을 본격화하면서 어르신들의 요금제를 알뜰유심으로 많이 바꿔드리고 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끼리 소문이 나서 계속 친구들, 지인들을 데려오시면서 알뜰 요금으로 바꾸고 사은품 받아가시고 육에서 팔 개월마다 날짜를 지정해드리면 꼭 맞춰 찾아오시면서 잘 바꾸십니다. 알뜰 유심은 그냥 모든 거품을 빼고 요금 자체가 대놓고 저렴합니다. 추가적인 약정 할인, 복지 할인 없이도 훨씬 저렴한 요금을 누릴 수 있으며 온라인으로 신용카드 인증해가면서 폰 가입 자체가 어려우신 어르신들께서 서식지 작성해가면서 쉽게 가입해서 유심만 바꿔가십니다. 바꿔드릴 때 저희가 먼저 자녀분께 연락을 드려서 부모님 핸드폰을 이런 식으로 진행을 드릴 건데 괜찮으시겠냐고 물어보고 관련 유튜브 영상 전송해드리면서 안내를 먼저 하고 진행합니다. 정말 간혹 가다가 에스케이 온가족 삼십 년 장기 가입자의 메인 회선 등에 바꾸시면 안 되는 상황의 분들은 일 년에 한두 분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본인이든 자녀가 특별한 상황이라 잘 관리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오늘 여러분들 부모님들께서 어떤 요금을 쓰고 어떤 통신 환경을 구축하고 있는지, 선택약정 연장은 제때 잘 하고 계신지, 쓸데없는 부가 서비스가 덕지덕지 가입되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기민하게 관리할 자신이 없다 생각하시면 기초연금, 복지할인 얼마 되지도 않는 것 때문에 휘둘리지 마시고 휴대폰 요금부터 알뜰유심으로 변경하고 폰이 안 될 땐 괜찮은 중고폰이나 자급제폰 구매해서 보내드리면서 최대한 단순하고 효율적으로 부모님들의 통신 환경을 구축해드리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